자, 경제 이야기 갑니다. 아, 정말 대한민국 경제 큰일 났습니다. 환율이 1319원입니다. 오늘 준비했을 때 1319원이에요. 지금 보면 뚝 내려갔다가 쫙 올라가잖아. 뭔가 억지로 누르는 사람들이 있긴 있는데 안 돼요. 이게 떨어졌어? 야, 그러면 지금 사. 1300원이야? 지금 사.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왜냐면 미국의 금리가 올라갈 게 확실시 되니까요. 그것도 저는 0.5% 올린다에 한 표 던지고 있습니다. 0.25를 올릴 이유가 없어요. PCE 충격에 출렁! 개인 소비 지출 PCE 가격 지수의 금융시장이 출렁였다. FED 연준은요, 금리를 6.5까지 올려야 할 수도 있다라는 말까지 나옵니다. 아니, 이 상황에서 지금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했다는 말이죠. 내용을 보면요. 자, 뉴욕 증시 올해 최악이에요. 다 떨어졌습니다. S&P 500, 다우지수, 나스닥 지수 다 떨어졌어요. 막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습니다. 11주 만에 하락률이 가장 컸는데 그동안에 쭉 잘 올랐거든요. 미국 주식이요. 자, 개장 전 발표된 1월 PCE 전년 동기 대비 5.4%, 전월 대비 0.6% 올랐어요. 시장 추정치를 웃돌았을 뿐만 아니라 12월보다 상승폭이 더 커졌어요. 둔화될 줄 알았던 물가가 다시 오른 겁니다. 미국 국채금리는 일제히 상승하고요. 자, 그러면서 연준은 경제적 고통을 감수해야 된다. PCE 물가 발표 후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낙관론을 폈어요. 1월 인플레이션은 여름보다 감소한 반면 실업률은 최고 수준. 자, 이거는 대통령이 하는 말이죠. 행정부가 하는 말이죠. 하지만 연준 인사들은 긴축 장기화 할 수밖에 없다. 기준금리 5% 이상으로 올린 후 한동안 유지해야 할 것이다. 이런 얘기라고요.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아 우리가 할 일이 많다. 탄탄한 고용과 임금 상승으로 물가 상승 압박이 계속될 수 있다. 연준이 장기적인 인플레이션 싸움에 돌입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연준이 통화긴축 강도를 높일 것을 점치면서 주가가 폭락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PCE 지표는 연준이 3월 빅 스텝을 단행할 것이라는 시장의 추측에 박차를 가할 것이 확실하다. 0.5% 올린다는 거예요. 우리는 동결했고요. 지금도 1.25, 미국이 더 금리가 높은데 우리는 동결, 미국은 다음 달에 0.5% 인상. 연준이 기준금리를 6.5까지 올려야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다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는 뭐라 그래요? 3.75까지 기준금리 올릴 수 있어요. 이지랄하고 있어요. 경제 전문가라는 놈들이. 지금 미국 상황이 이렇습니다. 객관적인 데이터를 좀 볼게요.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입니다. 쫙 올라갔다가 내려가서 지금 거의 바닥이에요. 실업수당 청구를 안 해. 고용지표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완전 고용 상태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거든요. 미국 소매 판매입니다. 전월 대비 1월 쭉 올라갔네. 전월 대비 쭉 올라가 버렸어.
아이쿠야, 소매 판매가 잘 된다? 경기가 좋다는 겁니다. 전년 대비 소매 판매? 마찬가지로 조금이지만 꿈틀 올라갔어요. 여기서부터 살금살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경기가 좋아요. 미국 경기는. 이게 PCE예요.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이게 PCE인데 내려가는 듯 하다가 삐용 올라가 버렸죠. 올라가 버렸어요. 예측이 5.0인데 5.4가 돼버린 거예요. 전년 대비 이렇게 올라갔어요. 전월 대비는 더 올라갔어요. 지금처럼 긴축을 하냐 마냐는 전년 대비도 중요하지만 전월 대비를 많이 봐요. 왜냐하면 금리를 올린 게 흐름이 어떻게 가느냐, 금리를 더 올려야 되냐 내려야 되냐 동결해야 되냐는 전월 대비를 더 많이 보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뻥뻥 올라갑니다. 이런 걸 봤을 때 미국은 지금 금리 인상을 해야 될 여력이 충분하다. 금리 인상을 주춤거리는 이유는 경기 침체, 너무 심하게 경기 침체될 것 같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주춤하는 건데, 경기가 너무 좋은데 물가는 계속 올라? 그러면 금리 인하를 더 세게 할 여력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자, 통화 공급량을 봐야 돼요. 미국에. 코로나 때문에 달러를 겁나게 푼 거예요. 지금도 엄청나게 많이 걷어들였냐? 아니잖아요. 이때에 비하면 지금도 통화 공급량이 너무 많잖아요. 이렇게 가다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돈을 푼 것 때문에 지금 모든 문제가 일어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아직까지도 한참 통화를 줄여야 된다. 걷어들이려면 금리 인상을 더 하는 수밖에는 없다. 이게 미국이죠. 0.5% 얘기가 강력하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김주현 금융위원장이에요. 은행권 대출금리 인하 여력이 있을 것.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대출 가산금리 인하 압박이에요. 이건 무슨 말이에요? 부동산 사라는 신호예요. 부동산 좀 사라. 지금 정부가 숨기고 있는 게 뭐냐면요. 금리 인상 효과 누적 경기 둔화, 은행 신규 연체율 1년 새 2배예요. 자, 이게 시중은행입니다. 2022년 1월에 0.04였거든요. 0.09 2배로 뛰었어요. 기업이 0.05에서 0.1 2배로 뛰었고요. 가계도 2배로 뛰었습니다. 연체율이. 근데 은행 연체율이 이 정도고요. 저축은행, 증권사, 캐피탈 이런 데 연체율이 지금 발표가 안 돼요. 제가 아무리 찾아봐도 제2금융권 연체율이 발표가 안 돼. 최근 지표가 없어요. 얼마 전까지 발표된 것만으로 해도 꽤 연체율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심각한 수준의 연체율이 나오고 있는데 1월 달 거가 안 나와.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 사실 망할 회사 망하게 만들고 지금 수술을 해야 돼요. 지금 방치하면 다 같이 망합니다. 그래서 부동산 PF 몇 개 무너지고 쓰러질 회사 쓰러지고 인수합병으로 다시 튼튼한 회사가 더 강해지고 경쟁력이 생기고 이 과정을 지금 거쳐야지 돼요. 어쩔 수 없이. 근데 지금 이걸 늦추고 있단 말이에요. 늦추는 이유는요, 오로지 부동산 때문입니다. 자, 지금 보세요. 수도권 아파트 매매가 주간 변동률이에요. 전세금 주간 변동률이에요. 막 내려가다가 반등을 했어요.
반등. 그래프상 많은 것 같지만 그렇게 높은 건 아니고 어쨌든 반등하는 그래프가 보였죠. 금리를 강제로 낮추고 부동산 규제를 전부 다 풀어버리면서 살짝 반등이 일어났습니다. 이 반등이 일어나자마자 이 그래프 곡선이 보이자마자 바닥 보였다, 바닥 찍었다, 지금 사야 된다, 이런 기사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경제지에서 말이죠. 경제지의 주인이 누구다? 건설사들이에요. 범프질입니다. 절대 속아 넘어가면 안 되는데 이런 그래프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윤석열 정부가 미친 도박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국은행은요, 물가 잡는 게 가장 중요한 업무예요. 우리나라 물가 상승률이 1월에 올랐어요. 내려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다가 내려가는 게 꺾인 게 아니라 올라갔다고요. 올라갔으면 이거는 심각한 분위기로 봐야 되는데 한국은행이 동결했어요. 0.25 올려도 안 돼. 0.5를 올려야 돼요. 얘네들이 지금 계속 금리를 누르고 있는 게 뭐냐. 제일 중요한 게 예금금리입니다. 시중은행이요, 인터넷은행 예금금리도 줄줄이 하락. 지금 보면 예금금리가 다 3%대예요. 저축은행 이금융권도 4%대가 많이 없습니다. 4% 초반 이래요. 왜 이렇게 예금금리를 누르느냐. 이걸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억지로 예금금리를 낮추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예금금리가 5%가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부동산이 완전히 바뀝니다. 추세가 바뀌어버려요. 어차피 지금 우리가 확인한 건 실소유주만으로는 부동산 소화가 안 돼요. 공급 부족해서 아파트값이 오른다라는 건 거짓말인 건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결국은 투기꾼들, 다주택자들, 돈 많은 인간들이 아파트를 돈 냄새를 맡고 사줘야 집값이 올라가요. 실수요자들만으로는 이걸 움직일 수 있을 만큼의 수요가 없다. 이거는 우리가 이번 폭락장을 통해서 확인을 했어요. 은행 금리가 5%가 넘어가면 돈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을 안 쳐다보기 시작합니다. 임대사업자 이런 걸 한번 볼까요? 상가 임대 낸다고 보세요. 거기 수익률 몇 퍼센트 볼까요? 2에서 3%를 봅니다. 3% 넘어가면 수익률 좋다라고 판단합니다. 그런데 은행 이자가 5%야? 자, 임대사업을 하면 세입자들하고 다퉈야 되고 관리해줘야 되고 들어가는 게 많아. 근데 은행 금리가 5%면요. 아무런 다툼 없이 스트레스 하나도 안 받고 5%가 따박따박 들어와. 뭘 하겠습니까? 그냥 은행으로 갑니다. 그래서 은행금리 5%가 마지노선이에요. 5% 딱 넘어가는 순간 부동산 박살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예금금리를 억지로 낮추고 있는 겁니다. 부동산으로 돈을 흘러가게 만들기 위해서. 윤석열 정부가 부동산 살리려고 대한민국 경제를 다 박살내고 있는 중이다. 이게 팩트예요. 자, 다음 달에 미국 금리가, 기준금리가 5%가 돼요. 기준금리가 5%면 예금금리는 7, 8% 나온다는 거예요. 미국은요. 우리나라는 지금 3.25에서 멈췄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한국에 있는 돈이 미국으로 가겠죠. 한국에 있어봐야 재미가 없는데 한국에 돈 맡겨봐야 이거 재미없네. 미국은 이자 많이 준대. 가겠죠. 환율 박살, 수입 물가 박살, 서민 경제 박살. 어떻게 하려 그러지? 대형 사고가 예고돼 있습니다. 주식 박살이죠. 한국에 있는 돈이 외국으로 다 떠요. 미국으로 다 갑니다. 지금 현재 스코어 1324원이에요. 큰일 났습니다. 이거 진짜. 경제 아무것도 모르는 인간이 대통령으로 앉아있고 그렇게 나라를 박살내고 해먹었던 헤쳐먹었던 인간들이 그 MB맨들이 경제팀에 다 앉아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는 꼴 보십시오. 한국은행장 그 양반마저도 권력의 압박에 백기를 드는 상황. 한국은행은 금리 올렸어야 돼요. 기준금리는 이번에 0.25라도 올렸어야 돼요. 그래도 차이 많이 나요. 3월에 기준금리 미국이 0.5 인상하는 순간 난리 난리 날 겁니다. 부동산 하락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해서 살릴 회사 살리고 망할 회사 망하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덜 아파. 근데 이대로 가면요, 다 죽어요. 다 죽어. 죽을 건설사, 죽을 제2금융권들 죽이고 그때 빨리 치료하고 그렇게 체질 개선을 해야 되는데요. 이건 방치하다가 다 같이 죽는 거예요. 완전히 다 망한 다음에는 수술이 안 됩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가 하는 이 짓이 이런 거예요. 너무나 위험한 짓을 하고 있고 이건 3월이면 더 터질 수밖에 없다. 이미 슬금슬금 달러가 환율이 올라가잖아요. 이거 만약에 0.5 올리면 1,500원까지도 가능합니다. 1,400원만 돼도 난리 난리 났었잖아요. IMF에서 한국은행한테 경고했어요. 동결하자마자. 진짜 큰일 났다. 각자 도생입니다. 예. 준비해야 돼요, 우리. 뭔가 안전벨트 있으면 빨리 만들어서 묶어놔야 됩니다. 아시겠죠?